잘하게. 잘한다. 그래. 이제 잘 좀 해, 제발. 근데 뭘 어떻게 해, 잘하게? 나 다 알아. 너 출근한답시고 데이트하러 나간 거 다 안다고. 너 남자 생겼잖아. 뭐 그 남자랑도 잤냐? 아니, 나 그냥 이거 하나만 물어보자. 어? 너 나한테 먼저 사랑한다고도 하고 사귀자고도 얘기를 했잖아. 그치? 너가 먼저 나한테 그렇게 얘기를, 그니까 너가 나한테 얘기를 하고 시작을 해놓고 이제 와서 나를 안 사랑해? 아니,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? 아니, 너가 먼저 나한테 다 사랑한다고 얘기를 해놓고 이제 와서 나를 사랑을 안 한다는 거잖아. 너 뭐 사람 마음이 그렇게 쉽냐? 어? 너 뭐 계란 후라이 아니잖아. 야, 후라이도 있잖아. 이딴 식으로 막 뒤집으면 너 그냥 터져서 못 먹어. 버려야 돼. 너랑 내가 딱 그래. 우리 존나 어중간해. 뭐가 미안한데? 어? 너 뭐가 미안한지는 알고 미안하다고 하는 거야. 아니, 미안하다고 좀 하지 마, 제발. 뭐가 미안한데? 헤어지자. 어? 할 말 끝났어. 가도 된다고.